이제 이렇게 할 거라고 했을 때 진짜 아, 다시 이날이 오는구나 했었어요. 저희가 맨 처음에 이 전국 투어 이 날짜 일정을 잡을 때, 그래서 저희에게 어, 공연이라 함은 진짜 어, 이것밖에 없었거든요. 공연밖에.
이것밖에 없다, 없다.
네, 네. 진짜 저희에게 공연이 제일 소중한 거였는데 어, 또 전국 투어를 할 수 있다는 것에 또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어떠한 아티스트가 안 하고 싶겠어요. 당연히 공연이란 게 얼마나 아티스트한테 가장 중요한 건데 심지어 이거를 한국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에 너무 감사했고, 어, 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어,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도 공연을 또 전국 투어는 마지막이지만 아직 어, 저희 Forever Young 투어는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어, 언젠가 또 네, 공연을 저희는 또 할 테니까 어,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또 어, 멋진 공연으로 어, 한국에서도 또 하게 되는 그런 날이 있을 거니까요. <laughs> 어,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다시 어, 한국에서 또 공연을 하는 날이 올 겁니다. 네. 어, 대구에서 저희가 이렇게 마무리를 지을 수 있어서 전국 투어 마무리를 이렇게 지을 수 있게 돼서 네, 정, 정말로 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음, 모두 다 어, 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어, 오늘 마치고 돌아가시는 길에 예, 안전하게 모두 다치지 말고 조심해서 다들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어, 정말 감사하고 저희와 함께 이렇게 같이 살아가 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어, 앞으로도 저희는 계속해서 좋은 음악과 좋은 공연으로 보답을 해드릴게요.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게 사실 그게 가장 큰 거니까 저희의 본분을 열심히 해서 어, 더 앞으로도 실망시키지 않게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저희가 바라는 거는 어, 여러분들이 정말로 살아가는 힘이 저희로서 조금이나마 되신다면 네, 저희, 저는, 저희는 아, 계속해서 할 수 있습니다. 저희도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살아가거든요. 네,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모습, 좋은 음악, 어떤 것들로 계속해서 보답해 드릴게요. 아셨죠?
이렇게 전국 투어 무사히 잘 마칠 수 있게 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한 분 한 분 다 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하자. 감사합니다. 행복하자.
아, 네. 오늘 이렇게 오늘로써 저희 전국 투어가 마무리가 됐는데, 어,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조만간 뭔가 큰 게 또 하나 찾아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거든요. 아. <laughs> 오늘 뭐 다들 즐거웠어요? 재밌었나요? 어떻게 다음에 볼 때까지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그럼 됐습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저희도 다음에 여러분들 뵐 때까지 또 뵐 때까지 하니까 뭔가 멀어 보인다, 맞지? 치우고 어. 다음에 여러분들 볼 때까지 어, <laughs> 그때까지 어, 우리 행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오늘 너무 여러분들 덕분에 에너지 많이 받았고 너무 행복한 하루였습니다. 진짜 너무 고마워요. 늘 다들 정말 아프지 않고 뭔가 행복했으면 좋겠지만 아프더라도 빨리 낫고 뭐 행복하지 않더라도 빨리 행복해질 수 있으면 그러면 또 좋은 인생이지 않을까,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삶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우리 다음에 보는 날까지 다들 웃는 일이 더 많길 정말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즐거웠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어디 갔노? 어이씨.
아, 갔어. 아, 형, 그 가는 거는 이거지.
빠! 빠!
도나, 이거는 이거는 한 몇 년은 진짜 갈 것 같아.
빠! 빠!
어, 여러분은 지금 변화하고 있는 데이식스와 변하지 않는 데이식스를 어, 계속해서 또 함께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무대 위에서 오늘 또 큰 변화가 있었죠.
그렇죠.
야, 이거 여러분 이거 저희 집에 가져가려고요. 이거.
네. 이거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은 예.
한 분만 있었으면 드릴라 했는데 아, 안타깝습니다. 예. 근데 이제 와, 이게 성진이 형이 이게 칠 때 이것도 안 하거든요? 이거 잘 안 하죠. 그, 이걸 했다? 여기 올라갔다? 와, 이걸 해? 와, 이건 엄청난 변화다.
그럼요.
진짜 어제 소감으로 혹시 안 오신 계시, 안 오신 분들, 어제 안 오신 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어제 형이 또 이제 많이 좋다, 많이 좋아졌다, 그러니까 앞으로 많이 까불 것이다, 잘 봐달라 라는 부탁을 드렸었는데 오늘부터 시작될 줄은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저 진짜로.
죄송한데 시작된 지 좀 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죠, 맞죠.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아마도.
아, 그렇죠. 예.
<laughs>
물론 이제 뭐 그렇지만 오늘부터 이렇게 큰 변화가 있을 줄은. 이게 여러분 그냥, 그냥 이거잖아요. 뭐 계단 우리 밟을 때 큰 뭐 그게 없잖아요. 근데 무대 위에 있잖아요. 여기 발 올리는 것도 되게 어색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게 진짜 막 두근두근 거려요.
엄청 높아.
맞아.
진짜 안, 믿, 안 믿으시겠지만 진짜 막 나에게 주먹을 주세요 라고 <laughs> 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조금 약간 부끄럽고 어색할 때도 있어요.
진짜 엄청난 용기가 필요해요.
근데 그거를 해냈다는 점, 그래서 박수 한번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좀 형의 까불이 기대해도 되겠죠?
예, 많이 까보려고요.
기대하는 만큼 소리 질러!
이제 너무 까분다 싶으면 바로 그냥 커트 쳐주세요.
응, 내려가 이렇게 또 해주실 거예요. 예. 근데 그 와중에 방금 저희 서로 놀려먹고 이거 뭐 하고 막 발길질하고 그러는 거는 또 변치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희의 코어죠. 저희의 코어, 데이식스의 코어, 뭐 음악을 사랑하는 마음 아닙니다.
아니에요.
서로를 어떻게 보면 어, 조롱하기 위함.
조롱, 조롱하고 비난하고 힐난하고 뭐 이런.
예. 예. 어떻게 해서든 한 번이라도 더 웃길까. 예. 그런 고민을 하면서 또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우리 멤버들 서로 서로 골려먹을까. 정말 연습생 때부터 지속돼 오던 그런 겁니다. 지금도 기억나는 게 뭐 아시는 분들 다 아시겠지만 저 조금이라도 졸고 있으면은 놓고 가요. 일어났을 때 표정 보지도 않아요. 예, 일어나, 보통 일어났을 때 어떤 표정을 지을까 하고 궁금해서 이렇게 몰래 보고 있잖아요. 그런 것도 없어. 그냥 가. 그리고 그냥 당황해하는 나를 상상하면서 예, 이게 떠나요. 진짜 어디 있는지 몰라요. 진짜 한 일, 일 초라도 눈을 이렇게 떼면은 차가 사라져 있어. 예, 그랬던 경험들이 많이 있는데 계속해서 그렇게 살아갈 것 같습니다. 저희는. 예.
정말 그 부분만큼은 어, 정말 변하지 않을 거라고 확신해요. 예. 이 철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거 진짜 안 들 것 같아요. 이 사람들이랑 있으면은. 어, 정말 이 공연명 참 잘 지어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Forever Young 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여러분도 그랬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보면은 살아가면은 뭐 우리 당연히 철들어야 될 때도 있고 하기 싫은 거 해야 될 때도 있고 막 듣기 싫은 소리 들으면서 그래야 되는 것들이 좀 많고 또 지치고 힘들고 그런 순간이 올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안에서도 우리 그 어렸을 때 그냥 왠지 모르겠는데 미끄럼, 미끄럼틀 타고 내려가는 것만 해도 와 하고 막 그 너무 재밌고 막 그네만 타도 너무 재밌고 하늘만 봐도 우와 하늘 너무 예쁘다, 그런 어떻게 보면 천진난만함 그런 거, 어, 작은 것에서 느끼는 행복이라고 또 볼 수 있겠죠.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 한번 살아가면서 요거 한번 그냥 뭐 꼭 지키진 않아도 기억 한번 해줄 수 있나요?
네.
최대한 어떻게 보면 많이 웃기 위해서, 행복을 느끼기 위해서 조금의 노력을 좀 더 해줄 수 있을까요?
네.
그리고 만약에 어, 어떤 걸 해도 잘 모르겠다 하면은 어제 오신 분들한테 살짝 꿀팁 드렸는데 요거 나쁘지 않습니다. 어, 데이식스라는 밴드 아시는지 모르겠네요. 아시나요?
네.
그 친구들 음악 어때요?
좋아요.
나쁘지 않죠? 예. 그 친구들 음악 들을 때 혹시 기분 괜찮나요? 좋아요? 그러면은 힘들 때는 그거를 살짝 이렇게, 어, 은근슬쩍 요렇게. 요즘은 선도 없어요. 선 그 옛날에 그 후드 뒤로 해가지고 이렇게 할 필요도 없고 손바닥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살짝 이렇게 듣기만 해도 좀 괜찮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정말 일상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런 작은 행복들 열심히 찾아오다가 이렇게 오늘 같은 날 또 큰 행복 같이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합시다 우리. 늘 고맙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제, 아, 재밌네요. 네. 아, 어, 어쨌든 간에 뭐, 이래, 저희 뭐 전국 투어가 이래 끝이 나는데요. 어, 근데 저희 또 뭐 다음 달에 또 해외 가가지고 또 나머지 투어 마치고 올 거니까, 잘 마치고 올 거니까, 아, 여러분의 이 에너지를 우리 해외에 있는 마이데이 분들께도 전해드리고 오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 또 뭐 오월 나왔나요?
뭐가 나왔죠? 뭐가 나왔죠, 도훈 씨?
네. 네, 네.
올, 도훈씨, 올, 올, 멋있는데, 올,
뭐가 나왔죠? 금신조군입니다.
올, 도훈씨 멋있는데.
아, 안 나왔구나. 오케이. 오케이. 네. 아, 뭐, 어쨌든 간에, 예, 저희 또 뭐, 앞으로 많은 것들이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 같이 즐겨주실 거죠? 네, 여러분들은 예, 저의 중심이에요. 저희의 중심이기도 하고, 예, 그래가지고 저도 항상 여러분들 공연하고 이러 보면서 와, 난 진짜 지금 이래 살면 안 된다. 우리 마이데이를 위해서라도 난 진짜 열심히 더 멋있는 모습 보여준다. 막 이런 생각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저희가, 제가, 뭐 저희가, 제가 뭐 중심이 될 수 있도록 예, 열심히 계속 해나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 예, 오늘 너무나도 행복하고 예, 후회 없는 추억이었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밥 잘 드시고 또 뭐 금방 올, 올 거니까 기다려주시고, 예, 부모님한테 잘 하시고, 예, 동생들 뭐 떡 하나 더 주고, 예, 그런 느낌으로다가 예, 잘 계시면 저희가 또 금방 오겠습니다. 예, 후회 없이, 예, 후회 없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십시오. 저희가 지켜봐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윤도훈입니다. 절대 놓치지 않죠.
자, 그러면 이 순간을 사진으로 남기기.